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은 혹시 이런 마음으로 자녀를 바라본 적이 있으십니까? 내 아이가 이 험난한 세상에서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좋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까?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 말입니다. 밤늦게 공부하는 자녀의 뒷모습을 보며 혹은 힘들어하는 자녀의 얼굴을 보며 부모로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고민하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좋은 학원을 보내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물질적으로 지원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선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축복의 기도입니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축복의 말, 하나님께 드리는 간절한 기도, 이것이 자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자녀의 인생을 바꾸는 부모의 축복 기도 네 가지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이 네 가지 축복은 성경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으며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녀에게 전해온 축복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 여러분도 자녀를 위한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첫 번째로 자녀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나도록 축복하십시오. 이 세상의 많은 부모들은 자녀가 세상 지식을 많이 얻기를 원합니다. 좋은 성적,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이런 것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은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잠언 구 장 십 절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여기서 핵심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지혜와 지식의 출발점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 지식만 쌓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마치 나침반 없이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배가 크고 좋아도 방향을 잃으면 표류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학벌이 좋고 능력이 뛰어나도 하나님을 모르면 인생의 방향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녀를 위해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가 어릴 때부터 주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세상 지식보다 먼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채워주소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은 디모데에 대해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웠습니다.
그의 어머니 유니게와 외할머니 로이스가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 결과 디모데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알게 하고 성경을 가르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자녀를 위해 이렇게 축복하십시오. 내 아이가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호세아 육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나님을 아는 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격적인 만남이며 관계입니다. 자녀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라나도록 축복하십시오. 이것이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유산입니다. 세상의 부와 명예는 다 사라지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영원합니다. 자녀가 하나님을 깊이 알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올바른 선택을 하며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매일 아침 자녀를 위해 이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의 마음에 주님을 향한 갈망을 심어주소서. 세상의 헛된 것들이 아니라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소서. 어려서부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길을 걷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이것이 자녀의 인생을 바꾸는 첫 번째 축복의 기도입니다. 두 번째로 자녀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고 그 길을 걷도록 축복하십시오. 많은 부모들이 자녀에게 자신의 꿈을 투영합니다. 의사가 되기를, 변호사가 되기를, 혹은 자신이 이루지 못한 꿈을 자녀가 이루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향해 갖고 계신 계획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 각 자녀를 향한 특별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 계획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좋고 훨씬 더 완벽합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그 계획을 발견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기대, 세상의 기준, 친구들의 선택을 따라가다가 정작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고유한 부르심을 놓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은 놀라운 진리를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한 일을 미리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각 자녀에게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맡기신 사명과 역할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아이는 의사로 부르심을 받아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고, 어떤 아이는 교사로 부르심을 받아 다음 세대를 키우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아이는 사업가로 부르심을 받아 일자리를 창출하고 경제를 섬길 수 있고, 어떤 아이는 예술가로 부르심을 받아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직업 자체가 아니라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을 보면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무엘은 성전에서 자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지만 처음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몰랐습니다. 제사장 엘리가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임을 알려주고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모의 역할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녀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돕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부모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를 향한 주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이 아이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은 무엇입니까? 이 아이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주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자녀를 위해 이렇게 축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너를 향해 갖고 계신 아름다운 계획을 발견하게 하소서. 내 안에 심어주신 은사와 재능을 발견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게 하소서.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내 인생의 길을 선택하게 하소서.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마땅히 행할 길이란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위해 예비하신 길을 의미합니다. 부모는 자녀가 그 길을 발견하고 걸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격려하고 인도해야 합니다. 때로는 자녀의 선택이 부모의 기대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믿음으로 지지해 주어야 합니다.
오늘부터 자녀를 위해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 아이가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부르심을 분명히 알게 하소서. 세상이 제시하는 성공의 길이 아니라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을 걷게 하소서. 그 길을 걸을 때 참된 기쁨과 만족과 의미를 발견하게 하소서. 이것이 자녀의 인생을 바꾸는 두 번째 축복의 기도입니다. 세 번째로, 자녀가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갖도록 축복하십시오. 인생을 살다 보면 반드시 어려운 시기가 찾아옵니다. 실패를 경험하고 거절을 당하고 상처를 받고 좌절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부모로서 우리는 자녀가 그런 고통을 겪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난 자체를 피하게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기서 핵심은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는 명령입니다. 특별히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눈에 보이는 환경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이런 믿음을 물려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귀한 유산입니다. 다니엘서 삼 장을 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풀무불에 던져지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여기서 놀라운 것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든 안 해주시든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겠다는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자녀에게 이런 믿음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결과와 상관없이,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가 먼저 그런 믿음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를 위해 이렇게 축복하십시오. 하나님, 이 아이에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소서. 순탄할 때뿐 아니라 어려울 때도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주소서. 실패해도 거절당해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주소서. 시편 오십육 편 삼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자녀가 두려운 상황을 만날 때 세상을 원망하거나 자포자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도록 축복하십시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은 약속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견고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평강을 누립니다. 자녀가 이런 믿음을 갖게 되면 인생의 폭풍우가 와도 무너지지 않고 시험과 유혹이 와도 흔들리지 않으며 어떤 환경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매일 자녀를 위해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 아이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소서. 세상이 주는 두려움과 불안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담대함을 누리게 하소서. 시험이 올 때 넘어지지 않고 유혹이 올 때 물러서지 않으며 고난이 올 때 좌절하지 않는 믿음을 주소서. 이것이 자녀의 인생을 바꾸는 세 번째 축복의 기도입니다. 네 번째로 자녀가 다른 사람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축복하십시오. 많은 부모들은 자녀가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좋은 직장을 얻고 많은 돈을 벌고 안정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성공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사람을 섬기고 축복하는 삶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네게 복을 주어라는 것과 너는 복이 될지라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그 복을 혼자 누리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잔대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와 우리 자녀는 세상의 빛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어두운 세상을 밝히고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절망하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존재가 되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자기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돌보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자녀가 이런 사람으로 자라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까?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는 사람으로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릴 때부터 섬김의 가치를 가르쳐야 합니다. 부모가 먼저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교회에서 봉사하고 이웃을 돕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는 모습을 자녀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를 위해 이렇게 축복하십시오. 하나님, 이 아이가 자기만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받은 것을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기쁨을 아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성공했을 때 교만하지 않고 가진 것으로 없는 사람을 도우며 능력으로 약한 사람을 세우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섬기시고 목숨까지 주셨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다른 사람의 짐을 함께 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법입니다. 자녀가 친구가 힘들 때 함께 아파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보면 외면하지 않으며 불의를 보면 침묵하지 않는 사람이 되도록 축복하십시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은 약속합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사람이 결국 더 큰 축복을 받습니다. 자녀가 나누고 섬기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더욱 풍성히 축복하실 것입니다. 오늘부터 자녀를 위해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 아이를 통해 많은 사람이 축복받게 하소서. 아이가 가는 곳마다 빛이 되고 만나는 사람마다 희망을 얻게 하소서. 주님께서 이 아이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과 물질이 자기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세우는 데 쓰이게 하소서. 이것이 자녀의 인생을 바꾸는 네 번째 축복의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자녀의 인생을 바꾸는 부모의 축복 기도 네 가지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째, 자녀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나도록 축복하십시오. 세상 지식보다 먼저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입니다. 둘째, 자녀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고 그 길을 걷도록 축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각 자녀를 향해 갖고 계신 특별한 계획이 있습니다. 셋째, 자녀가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갖도록 축복하십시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야말로 가장 귀한 유산입니다. 넷째, 자녀가 다른 사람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축복하십시오. 받은 복을 나누는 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에는 아론의 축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이것은 제사장이 백성들에게 선포하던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도 자녀에게 이런 축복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첫 번째 제사장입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나오는 축복의 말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담은 선포이며 자녀의 영혼에 생명을 불어넣는 말씀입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우리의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저주의 말을 하면 저주가 이루어지고 축복의 말을 하면 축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자녀에게 부정적인 말, 정죄하는 말, 비교하는 말을 하지 마십시오. 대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축복의 말을 선포하십시오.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셔. 하나님께서 너를 위해 좋은 계획을 갖고 계셔. 너는 할 수 있어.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셔. 이런 말들을 반복해서 말해 주십시오. 특별히 자녀가 잠들기 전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해 주십시오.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듣는 말이 자녀의 무의식 깊은 곳에 자리 잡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소서. 좋은 꿈을 꾸게 하시고 내일 아침 건강하게 일어나게 하소서.
이 아이를 통해 주님의 이름이 높임받게 하소서. 이렇게 짧게라도 축복하며 자녀를 재우십시오. 아침에 학교 가는 자녀에게도 축복의 말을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실 거야. 좋은 하루 보내. 너를 사랑해. 하나님도 너를 사랑하셔. 이런 간단한 말 한마디가 자녀의 하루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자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그 선물을 잘 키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부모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 바로 축복의 기도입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이렇게 명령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것은 모든 순간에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진리로 축복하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께 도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자녀를 꼭 안아주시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창조하신 소중한 존재야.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 이루실 놀라운 계획이 있어. 아빠와 엄마는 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다른 사람에게 축복이 되는 사람으로 자라나기를 매일 기도할게. 너를 정말 사랑해. 그리고 매일 아침과 저녁 자녀를 위해 오늘 배운 네 가지 축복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십시오. 한 달이 지나면 습관이 되고 일 년이 지나면 자녀의 삶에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십 년이 지나면 여러분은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내가 자녀에게 해준 가장 귀한 것이 바로 이 축복의 기도였구나 하는 것을 말입니다. 잠언 삼십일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축복 기도로 키운 자녀는 자라서 부모에게 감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녀도 자기 자녀에게 같은 축복을 전하게 됩니다. 이렇게 축복은 세대를 이어 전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자녀에게 하는 축복 기도는 여러분의 손자, 손녀, 그리고 그 후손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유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녀가 이미 성인이 되었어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십시오. 축복에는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전화로라도 문자로라도 자녀에게 축복의 말을 전하십시오. 그리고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매일 자녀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자녀를 위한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즉시 응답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계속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이시며 때가 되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은 약속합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여러분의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기도가 자녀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결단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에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이 메시지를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깊이 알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세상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놀라운 인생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